안녕. 와, 선생님이 오늘도 새로운 거 알려드릴게요. 같이 배워봐요. 킹 앞에 있는 폰을 올렸어요. 이때 폰을 한 칸 올렸어요. 여기 있는 거 씨 식스로 올렸어요. 이 두 칸 올리는 거를 시실리안, 한 칸만 올리는 거를 카로칸이라고 해요. 카로칸. 이거 왔을 때 카로칸 오프닝 했을 때 화이트가 제일 많이 하는 건 이거 올리면 제일 좋아요. 그 다음에 요것도 있어요. 또는 나이트 나오는 것도 있어요. 그런데 이렇게 안 하고요. 선생님이 이거 두 칸 올렸어요. 네, 이것도 있어요. 두 번째로 많이 해요. 블랙이 이렇게 했어요. 와우, 블랙 잘했죠. 이거 잘한 거예요. 화이트가 먼저 꿀꺽 잡았어요. 그러니까는 퀸으로 못 잡죠. 왜 못 잡아요? 폰이 지켜주고 있으니까. 작은 기물한테 큰 기물을 뺏기면 좋아요, 안 좋아요? 안 좋아요. 이때 작은 걸로 또 잡았어요. 화이트가 폰으로 폰을 잡았어요. 그러니까 퀸으로 잡으면 좋을까요, 나쁠까요? 나빠요. 퀸으로 잡으면 나이트가 나와서 퀸을 공격하면서 이 퀸이 도망가야 되기 때문에 이 퀸이 빨리 나오는 거는 좋은 방법이 아니에요. 그래서 나이트가 나왔어요. 네, 블랙 여기까지 완전 잘했어요. 하지만 화이트가 이길 거예요. 선생님이 빠밤 퀸이 와서 체크를 했어요. 이때 블랙은 뭐 나이트로 막거나 다른 걸 비숍으로 막거나 다른 걸로 해야 되는데 이때 퀸으로 막았어요. 기물을 교환하려고. 화이트가 왜 이길까요? 화이트가 비숍이 빠밤 나오면은 화이트가 이겼죠. 나이트가 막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. 만약에 가만히 있으면 비숍으로 퀸을 잡죠. 퀸이 비숍을 잡으면 퀸이 또 퀸을 잡으면서 체크하기 때문에 화이트가 기물을 완전 유리하고요. 나이트를 못 잡는, 못 막는데 폰으로 잡으면서 기물을 이득을 보죠. 퀸이 잡으면은 또 잡죠. 폰이 잡아도 안 돼요. 왜요? 또 잡으면서 체크, 아니 포크. 핀 걸려있기 때문에 퀸이 또 잡잖아요. 그러면 또 잡으면서 체크와 포크가 돼요. 결국에는 비숍이 막던 킹이 피하건 나이트가 막건 상관없이 잡혀요. 최악의 경우를 보여드린 거예요. 이렇게 되면은 화이트가 이겨요. 물론 이렇게 되면은 안 되겠죠? 아시겠죠? 천천히 하셔야 돼요. 천천히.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또 만날게요. 안녕! 제발 좀 공부 좀 하자. 우리 대회 얼마 안 남았어.